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김상혁의 소속그룹 클릭비가 완전체로 복귀를 한다는 소식입니다. 이번 주 방송하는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의 클릭비가 출연을 한다고 하는군요. 오늘은 김상혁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 김상혁 집안 나이, 송다예의 과거 성형 몸매 결혼 자녀 인스타그램 기 등 다양한 정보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김상혁 프로필 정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상혁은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칠일생으로 올해 나이 서른일곱 세입니다. 고향은 서울특별시 강동구 출생이며 김상혁 키 백팔십 센티미터 혈액형 B형입니다. 학력사항으로는 경기대학교 전자디지털음악전공 경희사이버대학교 글로벌경영학과 졸업입니다. 김상혁 집안 가족으로는 어머니와 형이 있으며 아내 송다예가 있습니다. 아버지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돌아가셨다고 하네요. 김상혁은 천구백구십구 년 클릭비 일 집 앨범으로 데뷔하였으며 종교는 천주교입니다. 김상혁은 과거 어눌한 말투와 어설픈 이미지의 호감형으로 큰 인기를 끌었죠. 클릭비 활동 외에도 예능에서 맹활약하며 인지도를 많이 쌓았는데 현재 김종민 같은 캐릭터였습니다. 김상혁의 과거 사진을 보면 상당히 잘생긴 외모를 볼 수 있으며 어린 시절부터 여학생들을 울릴 정도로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. 하지만 음주운전 사건으로 이런 좋은 이미지와 인기를 한 번에 날려버리고 방송 활동을 중단한 채 자숙의 시간을 매우 오랜 시간을 가지게 되었죠. 김상혁은 사건 이후 오랜 시간 자숙 시간을 겪은 뒤 예능을 통해 종종 모습을 보였지만 처음에는 음주사건 때문에 방송 활동이 이어가지 못했다가 이천십오 년 엠넷 너의 목소리가 보여 에 패널로 출연하며 김상혁의 사건 이후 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뒤 방송에서 더 이상 악플이 덜 달리는 상황이 되기도 하였습니다. 워낙 다른 연예인들이 사고를 친 뒤 일 년이나 자숙 시간을 가지고 방송에 출연하는 거에 비해 김상혁은 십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니 오히려 용서해줘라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기도 하였네요. 김상혁은 올해 결혼식을 올렸죠. 김상혁의 아내는 송다예로 과거 인터넷 얼짱으로 유명했으며 현재 인터넷 쇼핑몰 씨이오로 있는데 사 년 전 야구선수 차우찬과 혼인신고를 한 뒤 시즌 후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었으나 직전 파혼을 하였죠. 법적으로는 부부여서 이번 김상혁과의 결혼은 재혼이라고 하네요. 김상혁은 방송 활동을 하면서 그 사이 클릭비 멤버인 유연석과 함께 강남에서 바를 운영하였는데 낮에는 레스토랑으로 운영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. 이후 이천십구 년부터는 안산에서 불란서 찐빵이라는 찐빵집을 운영하고 있다고 하네요.
김상혁과 송다예의 나이 차이는 여섯 살 연하라고 하며 아직 자녀 관련 소식은 전해지지 않았습니다. 앞으로는 좋은 모습으로 방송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는 김상혁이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김상혁의 가계 집안 결혼 송다예의 과거 몸매 키 나이 차이 등 다양한 정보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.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이상 오늘의 정보였습니다.